여러분은 지금 금동연가 7년명 여래 입상을 보고 계십니다. 금동연가 7년명 여래 입상은 고구려 안원왕 재위기인 6세기 후반에 제작되었습니다. 불상은 구리로 주조하여 금으로 도금한 금속제 입불상으로 광배의 뒤에는 47자의 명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1963년 경상남도 의령군 대의면 하천리에서 발견되어 이듬해인 1964년 국보 제119호로 지정된 금동연가 7년명 여래 입상은 서울에 위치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구려 강서대묘 사신도를 보고 계십니다. 사신도는 사방의 별자리를 상징적인 동물상으로 나타낸 것으로 동쪽에는 청룡, 서쪽에는 백호, 남쪽에는 주작, 북쪽에는 현무를 그렸습니다. 사신도는 주로 무덤의 사방위 수호와 사악함을 쫓는 목적으로 장식하였는데 북쪽의 현무도에서는 불로장생과 현세구복을 추구하는 도교적인 색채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고구려 강서대묘 사신도의 모사도는 서울에 위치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릉비를 보고 계십니다. 광개토 대왕릉비는 고구려 장수왕이 아버지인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세운 것으로 비문의 내용은 크게 고구려의 건국 신화, 광개토 대왕의 정복 활동, 묘지기에 대한 규정 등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고구려 광개토 대왕릉비는 중국 지린성 지안현 퉁거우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구려의 장군총을 보고 계십니다. 돌무지 무덤 형식으로 만들어진 장군총은 광개토 대왕비와 같은 지역에 있어 광개토 대왕의 무덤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장군총은 서울 석촌동에 위치한 백제 한성 시기의 계단식 돌무지 무덤과 비슷한 양식으로 백제 건국 세력이 고구려와 같은 계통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고구려 장군총은 중국 길림성 집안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구려 무용총의 무용도를 보고 계십니다. 무용총은 고구려 후기에 지어진 굴식 돌방 무덤으로 내부에 무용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담긴 무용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고구려 무용총과 무용도는 중국 지린성 지안현 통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구려의 각저총 씨름도를 보고 계십니다. 씨름도에는 두 역사와 심판하는 노인이 보이는데 한 명의 역사는 고구려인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다른 한 역사는 눈이 크고 코가 높아 서역계 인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고구려의 각저총 씨름도는 중국 지린성 지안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고구려의 수산리 고분벽화를 보고 계십니다. 수산리 고분벽화는 일본 다카마스 고분벽화와 인물들의 주름치마 등이 비슷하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구려의 수산리 고분벽화는 평안남도 강서군 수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충주 고구려비를 보고 계십니다. 충주 고구려비는 장수왕 때 세워진 것으로 추정되며 장수왕 시기 고구려와 신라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비문에서는 신라를 동이로 표현하는 문구 등이 적혀 있어 고구려의 독자적인 천하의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충주 고구려비는 충청북도 충주시 충주 고구려비 전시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호우명 그릇을 보고 계십니다. 호우명 그릇은 경주 호우총에서 발견된 그릇으로 밑바닥에 광개토 지호 태왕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5세기경 신라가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호우명 그릇은 서울에 위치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